3만 1000년 전의 북극권 환경은 마지막 최대 빙하기 서해 대평원보다 더 불리한 환경이었습니다. 동굴은커녕 서해 대평원보다 더 넓게 육지화된 북극평원이 1000km 가까이 펼쳐진 개활지인데도 생존했습니다. 이런 인류의 적응력을 고려하면 마지막 최대 빙하기라 하더라도 북위 40도를 크게 벗어나지 않은 지역에서는 생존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겁니다. 물론 방한복과 고열량의 식량, 연료 외에도 천연 동굴과 같은 단열을 유지할 수 있는 특수한 가옥이 전제돼야 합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 한반도의 천연 동굴을 차지한 그룹은 이전부터 이 일대에서 수렵 채집을 하던 그룹일 가능성이 큽니다.